네, 보는 순간 수익 파티, 자다가도 떡이 나는 방송. 어, 안녕하세요, 주식파티용티비입니다. 어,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일일 어, 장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고요. 어, 두 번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리뷰죠. 어, 일단은 게임빌, 게임빌 걱정할 필요 있겠습니까? 어, 저는 오늘 종가 기준으로도 제가 제시해드렸던 그런 가격 대비해서 지금 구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인데, 어, 오히려 이제 못 사신 분들은 저는 매수 기회라고 봅니다. 사실은 그렇게 보고, 어, 좀 늦더라도 이제 좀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일단 계속해서 기관 쪽에서, 어, 케이비 자산운용 쪽인 것 같은데, 그쪽에서 이제, 어, 매수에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라는 점, 지속적으로 끊기지 않고 쭉 들어오고 있다는 모습들, 어, 말씀드리고요. 어, 일단 이 부분에서 외국인이 좀 뺀 부분은 있지만 사실 무리가 뭐 없습니다. 어쨌든 한쪽에서는 계속 들어오고 있고 또 팔고 뭐 이런 거죠. 어쨌든, 어, 실적이나, 어, 흑자 전환이나 이렇게 완전히 환골탈태하는 수준으로 바뀌는 거는, 어, 사실이기 때문에 못 사신 분들은 좀 뭐 아직 그 워낙 바닥에서 잡았기 때문에 이제 구 퍼센트지만, 어, 지금도 늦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어, 게임빌을 사고 싶었는데 못 사셨다 하신 분들 오히려 지금이 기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게임빌 목표가는 참고로, 어, 저기 뭐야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자, 그 다음, 어, 고려시멘트, 삼표시멘트죠. 어, 일단은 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에스오씨 투자는 계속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일본이나 중국은 이번 폭우로 인해서 물난리로 인해 가지고, 어, 여기저기 보수를 하고 다시 좀 재정비를 하는 그런 에스오씨 투자를 많이 한다고 해요. 어, 우리나라도, 어, 다르지 않을 겁니다. 어, 여기저기 피해 받은 거 아직 남아 있겠죠. 그런 부분들 복구하고 또 재정비하고 이런 과정에서 또 시멘트, 어, 관련주들이 좀 집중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뭐 사실 약간 좀 움츠러들었지만 뭐 세종시 이전 관련해 가지고 뭔가 이전하고 뭔가 또, 어, 이전, 다 이전하려면 건물 있지만 뭔가 또 만들려면은 그만큼 또 시멘트 관련주들도 어, 상승할 수 있다. 그리고 어, 뉴딜 정책 관련해서 가장 강력한 게 뭐예요? 어쨌든 뭐 그린 뉴딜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결국에는 어, 이런 이제 기관 투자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돈을 써야 된, 된다라고 한다면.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시멘트 관련주들은 어, 그런 부분에서 잘 보시면서 가시기 바라겠고, 어, 이 종목도 역시 일단은 홀딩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삼천사십오 원, 어, 삼천삼백사십 원, 이게 뭐 거의 뭐 손절가도 단 것 같은데, 예, 근데 이제 제가 카톡방에서는 들고 가셔라, 그냥 모든 종목, 포트에 있는 종목, 공략주, 영상 공략주 이게 팔지 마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참여 안 하신 분들은 꼭, 어, 카톡방 참여하셔가지고 이런 시장이 급변하는 때는 이런 실시간 좀 대응하는 것도 필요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은 참고하시고, 어, 이제 들어오셔서, 어, 좀 그 피드백 받아가시고 서로 간에 이제, 어, 존중하면서 피드백 주고받고 하면은 괜찮습니다. 어, 어려운 시장에서 이겨낼 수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요. 어, 꼭 참여하셔가지고 이겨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어쨌든 이런 이제 중국, 일본의 에스오씨 투자로 이제 전반적인 체질 강화에 나섰습니다. 뭐 공사도 하고 뭐 이러면서, 어, 우리나라도 다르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로 인해서 시멘트 관련주들은 다시 한번, 어, 주목을 받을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전파기지국인데요. 그래서 파이브지 수혜주로서 이제 좀 드렸는데 추가적인 상승을 예상을 했습니다. 자율주행차와, 어, 파이브지 기지국, 어, 기지국이 늘어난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이제 드렸었는데 일단은 좀 지루하죠. 예, 지루했다가 이제 꺾이는 모습까지, 어, 연타로 좀 나와줬는데요. 일단은 외국인의 연속 매수가 좀 눈에 띄고요. 최근에, 최근에 외국인의 연속 매수가 눈에 띈다. 그리고 일단 다음 주까지만 더 지켜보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이번에 계속해서 올라갔다 내렸다 올라갔다 내렸다 이렇게 파도를 좀 쳤는데 시장 꺾이면서 내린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다음 주까지만 한번 보자, 조금만 더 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자르거나 이러지 마시고, 어, 다음 주까지만 한번 버텨보자. 전파기지국 지겹고, 어, 고통스럽긴 한데, 어, 사실 지루했던 흐름이 가장 고통스러워요. 사실 어떻게 보면 짜증 나거든요. 어, 기회비용 놓친 것 같고. 아무튼 뭐 이 떨어지는 과정에서의 그 외국인 수급은 굉장히 좋았다. 오히려 이 말씀 드리고 저가 매수는 계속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다음 주까지는 한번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이쓰리시스템, 아이쓰리시스템 이 종목 흑자 전환에 흑전에 사상 최대 실적입니다. 사상 최대 실적.
근데 주가는 어디예요? 바닥이잖아요, 거의. 그렇죠? 많이 뭐 올라간 적도 없지만 바닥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올라 팔 이유가 전혀 없고요. 하락할 이유도 없습니다. 어, 시장과 맞물린 흐름이라고 보고 있고요. 오히려 더 살 기회가 아닌가 저는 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이시스템, 아이시, 아이쓰리시스템 보유하신 분들은 뭐 추매 고려하시는 분들은 추매하셔도 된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부-, 부담이 없, 없는 가격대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와이엠티 말씀드릴게요. 와이엠티 가장 좀 아쉬운 종목 중에 하나죠. 이백오십 원 모자라 가지고 이제 목표가 터치를 못했는데, 일단 다음 주 반등 큽니다. 가능성이 좋습니다. 일단은 뭐, 어, 뭐 종목이 좋다라는 거는 변함이 없고, 상반기에 삼성전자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부진했는데, 뭐 스마트폰이죠. 스마트, 스마트폰. 어쨌든 스마트폰 부진하면서 같이 좀 못 갔는데, 어, 이 하반기에는 좀 개선세를 좀 확인을 했고, 또 애플에 관해서도 좀 긍정적일 것으로 보여가지고, 어, 반등 여지가 충분히 있고요. 어, 수급도 오늘, 어, 좀 굉장히 좀 눈에 띄네요. 그래서, 어, 외국기관 돌려지는 모습까지 해서, 어, 다음 주 충분히 돌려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가져가시고 이만 오천 원까지는 무리 없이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니까요. 예, 충분히, 어, 큰 걱정 없이 기다리셔도, 어, 될 것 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코스모신소재. 코스모신소재 역시 뭐 다 잘 되고 있는데 시장 영향을 크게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수급도 뭐 나름 이제 떨어질 때 오히려 개선이 좋았고, 어, 또 뭐 내용은 변함이 없습니다. 너무나도 좋고 매출 잘 내고 있고, 저는 목표가를 코스모신소재 목표가 이만 이천 원에 잡아드렸는데 이만 이천 원 이상도 갈 수 있을 것으로 봐요. 그래서 오히려 떨어졌을 때 지금 코스모신소재가 마이너스 구 퍼센트네요. 마이너스 구 퍼센트. 어, 오늘 만 사천백 원 마이너스 구 퍼센트인데 오히려 전 매수기회라고 봅니다. 또는 추매기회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놓치신 분들 사시고, 어, 가지고 계신 분들, 어, 좀 더 사는 그 수량을 좀 늘려보는 그런 기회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신흥 에스이씨도 마찬가지. 똑같은 이제 전기차, 어, 관련주잖아요. 어쨌든 신흥 에스이씨도 오늘 뭐 반-, 돌려지는 흐름도 좋았고요. 어, 기관의 수급도 뭐 긍정적인데, 이 종목 역시, 어, <clears throat> 뭐 아직 사 퍼센트 정도 수익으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예, 근데 뭐 사실 분들은 지금이라도 좀 사시는 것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신흥 에스이씨도 역시나 매수기회 또는 매수 기회 또는 추매 기회라고 이렇게 말씀을, 어, 드리고 싶네요. 예, 물-, 카톡방에서도 물어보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오늘 영상에 올려드린다고 했는데, 어, 이런 부분들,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애매한 종목들을 아직 기다려야 될 종목들은 제가 기다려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이렇게 좀 훨씬 부각될 만한 빠르게 좀 돌려질 수 있는 종목들은 제가 추매 의견 드리고, 어, 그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어, 그 다음, 어, 추가적으로 백광산업 한번 해드리죠. 백광산업 어제 반등 좋았는데 오늘 쉬어가셨습니다. 거래량 없이. 저는 뭐 여전히 뭐 좋다라고 보고 있고, 어, 저평가된 거는 변함이 없기 때문에요. 어제 급반등을 준 거는 상당히 좀 의미가 있었죠. 어, 그리고 외국인 그 수급도 확 증가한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어제 올라갔으니까 그냥 뭐 상, 쉬어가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주에 흐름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일단 국산화 소재 관련해 가지고 이번 주 이십이일, 어, 내일이죠. 내일 영영시, 내일 넘어가면 이십삼일 딱 되자마자, 되자마자 이제 지소미아에 대한 내용이 이제 뭐 만기가 될지 연장이 될지 그게 나옵니다. 그에 따라서 이제 어쨌든, 어, 뭐 빠르게 더 급등할지 저평가에 대한 부분만 받아갈지 이제 그 부분을 해소해야겠죠. 그래서 쉬어가주는 부분도 있겠고, 뭐 못 올라갔다면은 반등을 좀, 어, 줬던 그런 종목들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관련주들 중에서 상당히 저평가된 것은, 어, 변, 변함이 없고, 또 이런 국산화에 대한 그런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어쨌든 부각이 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 이런 부분에서 재평가가 필요한 종목이면은 틀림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백광소, 백광산업까지, 백광산업까지 이렇게 좀, 어, 말씀드리고, 어, 두 번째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카톡방 참여 안 하신 분들, 어, 꼭 참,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설문조사 꼭 참여하시고, 어, 그리고 한 주간 고생 많으셨고, 어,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나, 저는 또 세 번째 영상에서 일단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